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오늘은 이제 뭐 잔치집이나 뭐 상가집에 귀신이 많다고 하잖아요.
네. 네네.
근데 상가집을 못 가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
네네.
왜 그런 건가요?
<clears throat> 그 우리도 점사를 보다 보면 될 수 있으면 상가집은 피해서 다녀라 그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왜냐하면 그런 귀신을 잘 타는 체질이 있어. 쉽게 말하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상가집에 갔다 오는 경우에 장례식장인데 이 사람 저 사람 모르는 사람들, 그리고 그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 장례를 치렀던 곳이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그곳에서 어떤 그런 귀신이라고 하죠. 귀신의 기운을 좀 이렇게 묻어갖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.
어,
그러다 보면 몸이 시름시름 아프다든지 상가집을 갔다 오고 나서 체해갖고 이 체한 부분이 안 내려간다든지 먹는 음식으로 인해서 그걸 주당 맞는다고 하거든요.
음,
그래서 상가집을 갔을 때 이렇게 체질적으로 허약 체질이 있듯이 그런 귀신의 기운을 잘 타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될 수 있으면 상가집 가지 마라. 그리고 상가집 가서 음식을 먹지 마라. 또 잘못하면 주당 맞아서 거기서 상가집 잘못 갔다 와서 아주 더러는 돌아가시는 분도 계세요.
아, 진짜요?
네, 진짜로.
네요?
내 운기가 그렇게 안 좋으면.
와,
그러니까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가게 된다고 하면 다니는 무당집이 됐든 아는 분한테 물어봐서 간단하게 비방하는 법이 되게 많거든요. 상가집 갔을 때 그 비방법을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렇게 하면은 안전하게 넘어갈 수 있나요?
네, 그나마 안전하게. 많잖아요. 지금 어디 나는 꼭 상가집 갔다 오고 잔치집 갔다 오면 아파. 시름시름 아파. 병원 가도 아무 이상도 없고 겉으로 보기에는 사람들이 멀쩡하고 깨병이라고 할 정도로 멀쩡한데 난 정말 죽을 만치 아파. 그런 사람들은 필히 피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꼭 어떻게 해서든 어떤 방법을 해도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뭐 다니는 집에서 부적을 내려받는다든지 아니면 다른 비방법을 받아서 꼭 그 절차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러면 아까 주당 맞는다고 하셨었잖아요.
네. 네.
그게 이제 뭐 장례식장 갔을 때 거기에 있는 음식이나 먹으면 주당을 맞는다 하시는데 그것도 있잖아요.
음. 음. 음.
잔치 음식을 먹어도 그런 사람이 있고 그럼 그러면은 그거는 어떻게 풀어내야 되는 거예요?
네네. 음. 일단 문의를 주십시오. <laughs> 그거를 얘기해 줄 수는 없지.
<laughs> 아, 아, 영업이구나.
어, 그쵸? 어, 영업이죠. 그러니까 주당을 맞는 게 뭐 내 스스로 혼자 풀 수는 없어.
그것도 다 이제 그 체질이 약해서 그런 건가요?
아니, 그거는 뭐냐면 체질이 약한다보다는 아까 얘기했던 조상을 잘 탄다는 거, 귀신을 잘 타는 그런 특이 체질이겠지.
그쵸? 아, 특이 체질.
그렇게 표현, 표현하면 되겠죠.
네.
어? 그래서 그런 음식이나 뭐 이렇게 잔치집, 상가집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음식을 먹는다든가 이런 거는 그걸 알면은 될 수 있으면 안 드시는 게 맞겠죠.
자기가 그런 체질인 걸 모르고 이제 먹었을 때는 이제 탈이 나겠죠?
낫죠. 그러면은 어, 주셔야 돼요.
그럼 그때는 이제 문의를.
근데 어떤 사람들은 오 년인가 육 년을 끌고 가더라고. 그렇게 해서 큰일이 나서 뭐 이렇게 갑자기 쓰러져 갖고 병원에 막 몇 달씩 누워 계신 분도 계시고 막 그래.
아, 진짜요?
응.
근데 그런 분들은 풀어내면 괜찮나요?
음, 풀어내면 괜찮고 이미 손 쓸 수 없는 상태가 된 사람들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급하게 막, 막 쓰러진 지 얼마 안 됐거나 뭐 급하게 병원으로 들어, 병 쪽으로 들어가실 분들은 빨리 최대한 빨리 풀어내고 나면 금방 회복돼. 언제 그랬냐는 듯이.
아, 진짜 조심해야겠네요.
음.
자, 아무거나
우리가, 우리가 신신당부하는 사람들은 그거를 조금 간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본인 체질을 좀 빨리 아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진짜 큰일 나지 마시고 큰일 나기 전에 미리 처방받아서 좀 잘 해결해야 될 것 같네요.
음. 해결 잘 보셔야 돼요. 아셨죠? 그냥, 그냥 넘길 일이 아니야.
네. 네, 오늘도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